안녕하세요. 룩스타로의 룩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몰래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그 사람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어, 여러분들을 남 모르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생각만 해도 가슴이 설레죠. 그래서 우리는 그 사람이 누군지 알고 싶잖아요. 그 사람을 알아낼 수 있는 단서가 무엇이 있을지 카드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개인 상담을 시작했으니까요. 아래에 참조된 링크를 타고 가시면은 어, 저의 상담 상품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카드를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원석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원석으로 카드를 고를 시간 십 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간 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을 몰래 생각하는 사람이 누구일지 카드를 펼쳐보도록 하죠.
빨간 돌을 뽑으신 여러분들은 현재 좀 굉장히 외로운 상태이신 것 같습니다. 지금 남몰래 여러분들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여러분보다는 나이가 좀 어릴 것 같습니다. 여러모로 좀 미숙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감정 처리라든가 관계라든가 이런 면에서 서툰 모습을 많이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여러분들을 대하는 것도 좀 툭툭거리거나 약간은 좀 츤데레 같은 면이 있겠어요. 괜히 본심과 다른 말을 다른 방식으로 표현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 사람이 좀 신경에 거슬리실 수는 있겠어요. 음, 사실 이것이 좋은 것인지 나쁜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렇게 쉽게 움직이는 스타일이 아니고, 그리고 계속 이렇게 외로운 상황인 것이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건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이런 정도의 어, 다가옴이 있지 않으면은 여러분들이 쉽사리 움직이지는 또 않는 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여기 이 카드가 이제 좋은 카드인데요. 이 카드도 그렇고 사실 외롭다고 좀 아무나 사귀지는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는 있는데요. 이분이랑 만약에 관계가 지속이 된다고 한다면 조금 가르치실 필요는 있겠다. 이 사람을 좀 약간 여러분께서 케어를 하셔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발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을 남몰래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람은 어, 여러분들에게 약간 연민과 동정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좀 받아주실 수가 있는 뭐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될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이 사람을 받아주시기 전에 어, 딱 세 번만, 딱 세 번만 한번 생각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어, 세 번의 어, 고려사항을 다 지났는데도 이 사람이 계속 다가오고 여러분들 마음에 괜찮으시다고 한다면 한번 시도를 해 보시는 것은 어, 괜찮다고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좀 신중해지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이 사람이 아니더라도 어, 여러분들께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지 그 카드를 하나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차 역방향이 나왔는데요. 카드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번에 한 사람만, 어, 두 사람, 세 사람 이렇게 여러 사람이 마음에 든다고 해서 여러 사람을 염두에 두고 행동을 하시다가는 오히려 없는 것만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마음에 정하신다고 한다면 한 번에 한 사람만 딱 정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타나긴 나타납니다. 나타나긴 나타나는데 두세 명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두세 명 나타났을 때 막 이 사람도 걸쳐보고 저 사람도 걸쳐보고 해서 동시에 진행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한 사람만 딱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이것으로 빨간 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핑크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을 남몰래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카드를 펼쳐보도록 하죠. 핑크돌을 뽑으신 여러분들을 현재, 어, 남몰래 생각하고 있는 사람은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전 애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관계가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네, 끝나지가 않았네요. 이분과 만나서 즐거운 추억도 많고 또 정말 결혼까지도 생각을 하셨던 분인데, 네, 그런데 가족이나 뭐 주위 사람들의 반대가 어, 좀 심했던 것 같습니다. 주변에 말도 많고 여러모로 좀 상황에 밀려가지고 이 관계가 끝났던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잘못을 뭐 누가 했다 뭐 이렇게까지 뭐 따지는 것은 좀 그렇겠지만은, 아, 상대방 분이 좀 의견 조율이라든가 이런 면에서 굉장히 미숙하셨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실망을 하셨고, 어, 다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기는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러분들의 전 애인이 이렇게 여러분들을 좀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은 뭐 변함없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좀 권위적이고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타입이었어요. 음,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관계를 다시 지속을 하고 싶으시다고 한다면 이제까지의 그런 관계랑은 완전히 다른 새로운 양상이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람도 이제 아, 이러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을 배웠고 좀 잘 해보려고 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뭐 받아주고 말고 할 것은 여러분들이 전적으로 결정하실 일이라서 제가 여기서 뭐라고 말을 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은, 그래도 만약에 다시 사귀시게 된다면 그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물론 그냥 이대로 끝내셔도 상관은 없어요. 사실 이렇게까지 된 이유는 뭐 집안 사람들이라든가 뭐 주변 사람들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된 면이 있긴 하겠지만은 사소한 금전 문제가 발단이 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음, 그 부분을 조정을 하셔야죠. 이제 예, 조정을 하셔야 되고, 어, 좀 상대방과 여러분이 서로 잘 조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결국 분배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이 다 가진다 이렇게는 할 수가 없겠네요. 자, 이 카드가 이 좋은 카드인데, 어, 여러분들께서도 너무 욕심을 내는 것은 좋지 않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뭐 어떤 관계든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너무 아깝다고 가만히 가지고만 있으면은 이렇게 여기 아이스크림처럼 다 녹아버립니다. 이렇게 녹아버릴 것을 그냥 계속 붙잡고 있는 것보다는, 어, 남들과 나눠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는 하겠네요. 물론 관계라는 것이 뭐 항상 감정만으로는 충분치 않겠죠. 감정, 뭐 여러 가지 현실 이런 것들을 밸런스를 맞춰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도 상대방도 이런 어, 과거의 사건들 때문에 어, 서로 느끼는 바가 있었고 생각을 달리하게 되는 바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여기 나온 이 카드를 봐서는 여러분들도 이 사람을 그렇게 싫어하진 않고 어, 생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요. 한번 완전히 끝났다고 생각을 하셨어도 다시 진행해 보시는 것도 방법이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이것으로 핑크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남몰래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는 그 사람이 누구인지 카드를 펼쳐보도록 하죠. 하얀 돌을 뽑으신 분들을 현재 남몰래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람은 일단 여러분보다는 나이가 많을 것입니다. 이분은 굉장히 좀 워커홀릭적인 면이 있고요. 그리고 일전에 여러분께 한번 감정 표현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감정 표현을 하기는 했는데 이분의 성격이 워낙 좀 단순하시고 자기 일에 좀 몰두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티는 안 났을 것 같아요. 예, 이 사람 딴에는 뭐 노력한다고 뭔가 표현을 했던 것 같긴 한데 별로 와닿지 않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속한 무리 또는 이 사람이 속한 이 세계에서 꽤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만큼 자기 일에 진심이고 열심히 하셨다는 얘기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렇게 크게 받아들이지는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이 사람이, 어, 표현을 어떻게 할지 잘 몰라서 그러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게 백이라면 말로 나오거나 표현으로 나오는 게 이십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십밖에 안 되는 표현력으로 백을 표현하려니 어려운 거죠. 그래서 그런 면 때문에 서로 좀 오해가 있다거나 아니면 의사 전달, 소통이 잘 안 되는 면이 있었겠네요. 음, 하지만 저는 이 관계가 그렇게 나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 관계를 진행을 하시게 된다면 결과가 꽤 괜찮게 나오거든요. 물론 뭐 백 퍼센트 마음에 든다 이럴 수는 없겠습니다. 뭐 이 백 퍼센트 마음에 드는 관계는 없어요. 하지만, 어, 굉장히, 어, 사랑이 넘치고, 어, 좋은 관계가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여러분들은 사람을 잘 케어해주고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그런 굉장한 능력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따르죠. 그런 면에서 이분과 그렇게, 어, 궁합이 나빠 보이지가 않거든요. 이분이 좀 모자란 점을 여러분들이 많이 채워줄 수 있는, 어, 그런 여지가 있습니다. 아, 거기다가 기본적으로 여러분 두 분이서 궁합이 좋으시기 때문에 뭐 속궁합 같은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라고 여기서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사람에 따라서는 이미 한번 어떤 이벤트가 있었을 것 같긴 한데 뭐 그것은 모든 사람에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닐 테니까 넘어가고요. 어쨌든, 어, 이것이 좋은 카드인데, 아, 여러분도 사실 좀 굉장히 오랫동안 생각만 하고 뭐 이렇게 연애라든가 이런 것이 실행으로 이루어지지 않는, 어, 그런 경험을 가지고 계셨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꿈꾸던, 어, 이상적인 어떤 연애 관계라는 것이 항상 꼭 그렇게만 일어나지는 않는다는 것을 하나만 유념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 관계를 한다고 했을 때 정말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괜찮게 관계가 풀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관계를 추천을 드리고 싶은 면이 있네요. 하지만 결정은 여러분들께서 하시는 겁니다. 좋은 선택도 나쁜 선택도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냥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관계를 진행을 시킨다고 하신다면 이 사람도 이런 워커홀릭적인 면에서 좀 빠져나와 가지고 여러분들을 좀 케어하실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이 사람의 생활 패턴에 너무나 어, 마음을 쓰시고 집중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런 점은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좋겠네요. 좋은 포인트는 이 사람과 여러분들이 같은 취미를 한번 공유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당장 떠오르는 것은 뭐 물고기를 키우신다든가 뭐 이런 쪽으로도 한번 생각을 해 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하지만 이것은 뭐 어디까지나 예제이기 때문에 다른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사람마다 다 다른 얘기라서 뭐 크게 깊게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하얀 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노란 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현재 남몰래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한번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죠. 노란 돌을 뽑으신 여러분들을 어, 몰래 생각하고 있는 현재 이 사람은, 어, 이 사람 참 이상하네요. 이 사람은 예전에 여러분들께 어, 좋다, 뭐 관심이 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다 해 놓으시고는 그 뒤로는 감감무소식이에요. 그 뒤로 감감무소식인데 왜 남몰래 여러분들을 생각하는지 참 재미있는 사람이네요. 이 사람이 워낙 자기 고집이 강하고 뭐 자기 위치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렇게 손쉽게 자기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긴 합니다. 여러분들도 사실 이분이 싫진 않았기 때문에 이분의 연락을 기다리고 또 연락이 오겠지 하고 계속 기대를 하시다가 지금은 그 기대를 좀 접어버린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입장이 사실 맞죠. 이렇게 표현 다 해놓고 사인 다 줘놓고 갑자기 연락이 끊기는 이런 상황이 좀 말이 안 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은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그렇다고 하네요, 카드가. 음, 이 사람 입장에서는 뭐 이해가 안 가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좀 피치 못할 사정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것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이 좀 달라요. 그 다르다는 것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어떤 조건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 그 조건이 아니었다, 이런 식의 다른 게 아니라 여러분과 이 사람의 의견이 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여러분께 호감이 있고 좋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그래도 아닌 것 같아, 이런 식으로 연락을 안 해버리는 그런 상황이 있었다고 생각이 드네요. 아, 물론 그렇게 대놓고 얘기하진 않았겠죠. 대놓고 이렇게 아, 여러분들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지는 않았겠지만 그래도 이 사람은 그렇게 했다고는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혼란스러웠어요. 대체 이 사람이 좋다는 거야, 싫다는 거야? 이 사람과 여러분이 한 세 번 정도 만났었거든요. 어, 그 뒤에 이제 연락이 없는 걸로 봐서는 어, 조금 여러분들도 좀 실망스러운 면이 있었겠네요. 음, 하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분과 관계가 진전이 되신다고 한다면 뭐 결과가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다만 이분 쪽에서 먼저 움직이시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분과 관계를 지속을 하고 싶으시다면 여러분들이 기다릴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먼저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쉽게 움직이는 타입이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건데, 여러분도 이 사람 생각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좀 알아가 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먼저 한번 연락을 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연락하시면 아마 이 사람은 또 연락할 거예요. 단지 지금 서로 막 서로 연락을 안 해서 지금 <laughs> 문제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여러분들이 싫지 않기 때문에 지금 남몰래 여러분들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 처음 이제 만나서 어떤 관계가 진행되려고 할 때 주저주저 하는 모습은 누구한테나 있는 것이니까 그 면을 조금 이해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로 뭐가 다르다 그러면 맞춰 나가면 되는 일이고요. 그 맞춰 나갈 때 잡음이 들리고 티격태격 하는 거야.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해 보실 필요가 있겠네요. 그러면 이것으로 노란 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초록돌을 뽑으신 여러분들의 카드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남몰래 여러분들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카드를 펼쳐보도록 하죠. 초록돌을 뽑으신 여러분들을 현재 어, 몰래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람은 아, 특이한 사람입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카드가 같은 카드가 중복돼서 또 똑같은 자리에 나와 있어요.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카드이고요. 이 사람은 굉장히 매력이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이 좀 이렇게 다가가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사람. 카리스마 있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혼자 이렇게 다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이네요. 그리고 자신의 능력으로 어, 현재까지의 어떤 입지를 다진 그런 사람입니다. 약간 자수성가 스타일이죠. 예. 음, 사람에 따라서는 무슨 무용이나 뭐 요가 뭐 이런 예체능 쪽 계열을 하시는 분일 수가 있겠어요. 하지만 이것은 모두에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니까 그냥 언급 정도만 하고 넘어갈게요. 어쨌든 이 사람이 재미있는 게 어, 밤에 잠을 잘 때도 여러분들이 꿈에 나온대요. 굉장히 신기한 일이긴 합니다. 워낙 혼자가 익숙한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들을 이렇게까지 이 사람이 생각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떠오른다고 하니까 어, 참 재미있는 일입니다. 어, 그렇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사람에게는 없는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굉장히 현실적이고 또 인격적으로도 좀 성장한 사람이긴 한데 문제는 워낙 심각하고 진지하기만 해서 그게 좀 문제라고 하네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 위트도 있고 재미도 있으시고 약간 허당끼도 있고 또 남을 좀 케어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되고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좀 색다르게 어, 느끼는 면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좀 유연한 거죠. 유연하고 융통성이 있는 분입니다. 그래서 더 여러분들에게 좀 끌린다고 어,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한테 다가오는 사람들을 좀 밀어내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쉽게 다가갈 수가 없는 건데요. 음, 이분과 뭐 관계를 지속하고 말고는 사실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뭐 좋은 선택과 나쁜 선택은 없어요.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만약에 하신다고 한다면 이분과 좀 재미있는 일들을 많이 할 수는 있겠어요. 어, 통상적인 상식과는 좀 벗어난 뭐 좀 특별한 데이트를 하신다든가 같이 무슨 무전여행을 떠나신다든가 이런 식으로 좀 황당해 보이지만 재미있는 일들을 하실 수는 있겠네요. 음, 그런데 만약에 이 관계가 진행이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이분을 좀 뭐라고 하죠? 구속하는 면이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이게 관계가 진행이 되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 사람을 좀 잡고 안 놓는 이런 상황으로 발전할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어느 정도의 자기 자유와 자기 공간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 이런 점은 좀 서로 조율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여러분들에게 모든 시간을 할애해 달라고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이 사람은 좀 자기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아, 그런 점이 서로 좀 성향이 부딪히는 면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것은 서로 이제 대화를 하시면서, 어, 대화를 하시면서 조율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이 좀 현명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은 이분의 말을 좀 들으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되겠어요. 이분이 나름 인사이트가 있으신 분이고, 어, 말씀을 하실 때 비범한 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너무 그 여러분들의 생각만 말씀하지 마시고 이 사람의 말을 좀 들어보시는 게 오히려 도움이 될 때가 꽤 있을 겁니다. 음, 사실 남녀 관계라는 것이 좀 눈앞에 보이는 게 없을 때가 많은데 이 사람은 항상 자기 중심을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 분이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분과 잘 상의를 하시면 어, 굉장히 위험한 것도 또 안 좋은 것도 피해 나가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시게 될 거예요. 같이. 그런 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초록돌을 뽑으신 분들의 카드 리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